자, 우리의 목소리로 최강 기아! 자, 립싱크하지 말고 다 같이! 와우, 역시. 한 번 더! 오른손 들고! 다 같이 힘차게 뛰어! 자, 우리 서건창 선수를 위해서 풀카운트 양손 들고! 8번 타자 한준수! 양손 들고 리듬에 맞춰서 한준수! 가자 가자 가자! 여러분들의 체력을 올려드립니다. 팔운동. 자, 운동 삼으로도 열심히 다시 한번 갑니다. 자, 가자!
다이어트가 필요 없어. 반대, 반대. 위아래로. 자, 우리 한준수 선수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우렁찬 목소리로 쩍쩍쩍쩍 쩍쩍 한준수. 자, 파울 타구는 반드시 피해 주시고요. 네, 정말 부상의 위험이 큽니다. 그리고 우리 남성분들이 저 여성분들 그리고 어린이들 좀 보호를 좀 해주시고 반드시 일단은 피하세요. 일단은. 자, 다시 한번 우리 한준수 선수에게 박수 박수.
자, 오늘도 승리를 위해 함께 뛰어봅시다. 자, 다같이 뛰면서 미치도록. 자, 오늘도 함께 승리를 만들어 갑시다. 승리를 부르는 함성 5초간 발사!
쓰러지고 떨어져도 다시 일어나. 똑똑히 나와. 약일수록 깨질수록 더 세지고 강해지는.
자, 우리 박찬호 선수 다치면 안 됩니다. 정말 우리 박찬호 선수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다 힘찬 목소리로 박찬호! 박찬호! 우리 박찬호 선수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김도영 선수의 응원과 자, 힘차게 불러봅시다. 자, 말루다 말루. 박수 박수! 맞았어 맞았어. 다시 김도영!
우리 모두 외쳐보자. 최강기아 최강기아 타이거즈 승리를 위해. 타이거즈 hey, 타이거즈 hey, 최강기아 타이거즈 승리를 위해. 우리 모두 외쳐보자. 최강기아 최강기아 타이거즈 승리를 위해. 타이거즈 hey, 타이거즈 hey, 최강기아 타이거즈 승리를 위해.
자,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말고. 걱정할 거 없어. 우리 최형우 선수가 말로 홈런 치려고 그런 거야. 자, 간절히 외치면 나옵니다. 우리 목소리로 짜작 짜작 짝. 자, 이 상황에서 립싱크하는 사람 누구야? 다 같이 외치면 적어도 안타는 나와. 다시 한번 짜작 짜작 짝.